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주제, 바로 불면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밤에 누워도 쉽게 잠이 안 오고 겨우 잠들어도 자꾸 깨시는 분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개운하지 않으시죠? 나이가 들수록 이런 경험이 많아집니다. 예전에는 누우면 금방 잠들었는데 지금은 뒤척이다가 밤을 꼬박 새는 경우도 있죠. 새벽에 눈이 떠져서 다시는 잠이 안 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꼭 노화 때문만은 아닙니다. 생활 습관과 음식만 조금 바꿔도 훨씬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 오늘은 어떤 음식이 불면증에 좋은지, 또 어떤 습관을 가지면 잠이 잘 오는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잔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스트레스나 걱정거리, 건강 문제, 호르몬 변화, 생활습관 등이 다 영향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숙면이 어려워지는 거죠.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음식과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면 훨씬 나아질 수 있습니다. 먼저 음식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는 따뜻한 우유입니다. 어릴 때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마시던 기억 나시죠? 그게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에요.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뇌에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잠을 유도합니다. 그래서 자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을 풀어주고 칼륨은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그래서 바나나 하나만 드셔도 몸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특히 우유와 함께 갈아 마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호두와 아몬드가 대표적이죠. 이 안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습니다. 또 뇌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도 풍부합니다. 하지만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하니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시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는 체리입니다. 체리에는 천연 멜라토닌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리듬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밤낮이 자꾸 바뀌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허브차를 추천드립니다. 카모마일 차, 라벤더 차 들어보셨죠? 이런 허브차는 카페인이 없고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기 전에 따뜻하게 한 잔 마시면 몸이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준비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카페인입니다. 커피는 물론이고 녹차, 홍차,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오후 늦게 이런 음식 드시면 밤에 잠들기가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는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입니다. 이런 음식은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속이 더부룩하면 밤새 뒤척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술입니다. 술 마시면 금방 잠드는 것 같죠? 하지만 실제로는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자다가 자꾸 깨고 아침에 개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술은 숙면을 돕는 방법이 절대 아닙니다.
이번에는 생활 습관을 살펴볼까요? 좋은 잠을 위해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인 생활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야 합니다. 주말이라고 늦게까지 자면 오히려 밤에 더 잠이 안 옵니다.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늦은 밤 격한 운동은 오히려 각성 상태를 만듭니다. 저녁에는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이 좋아요. 식사 후 동네를 천천히 한 바퀴 걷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큽니다. 전자기기 사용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자극합니다. 뇌가 낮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멜라토닌이 줄고 결국 잠이 안 옵니다. 잠들기 일 시간 전에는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수면 환경도 중요합니다. 방은 조용하고 어두워야 합니다. 빛이 조금만 들어와도 뇌는 낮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암막 커튼을 사용해 보세요. 온도는 약간 서늘한 정도가 좋습니다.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도 못 자면 어쩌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걱정 때문에 오히려 더 잠이 안 와요. 그럴 땐 심호흡이나 명상이 도움이 됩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세요. 호흡에만 집중하면 어느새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낮 시간 활동도 밤의 수면에 큰 영향을 줍니다. 낮에 햇빛을 충분히 쬐면 밤에 멜라토닌이 잘 분비됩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산책하면 효과가 큽니다. 불면증이 오래되면 단순히 밤에 못 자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면역력도 떨어지고 집중력과 기억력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방치하지 말고 생활 습관부터 바꿔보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숙면을 위해서는 좋은 음식을 챙기고 나쁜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수면 환경을 편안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오늘 밤부터 더 편안한 잠을 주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그래도 오래도록 불면증이 계속된다면 전문가 상담도 꼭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행복을 위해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